지어낸 이야기 4. 인공지능 로봇과 대화하다. 다음날 아침 빙청선인 일행이 인공지능 도시를 떠날 채비를 했습니다. 1시간 후에 떠나기로 하고 각자 볼일을 보러 갔습니다. 그래서 다성은 공책과 필기도구를 사서 돌아오는 중이었습니다. 그때 개구쟁이 로봇이 다가와서 인사를 건네고는 수수께끼가 하나 있는데 한번 맞춰보라고 했습니다. 다성이 어떤 문제입니까 하니 개구쟁이 로봇이 장난스럽게 웃으며 수수께끼를 들려주었습니다. 컴퓨터를 켜면 만화 영화가 나와요. 거기에는 주인공도 있고 악당도 있어요. 만화 영화 속에서 주인공은 온갖 고초를 겪으며 악당을 무찔러요. 그러다가 비극적으로 주인공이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즉, 주인공이 자기 자신은 진짜 사람이 아니고 만화 영화 속의 단지 하나의 캐릭터에 지나지 않는다는 그런 사실을 알 수 있나요? 만화 영화 속의 주인공이 자신은 진짜로 있는 것이 아니고 단지 만화 영화 속에서 감독의 의도대로 움직이고 있는 허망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주인공이 자신은 그저 만화 영화 속의 허망한 존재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또는 만약 형님이 만화 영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이라면 어떻게 만화 영화에서 벗어나올래요? 다성은 갑자기 먹먹해졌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이런 것이 과연 수수께끼가 될 수 있을까? 만약 이것이 수수께끼가 된다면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 아무리 궁리해도 해답의 실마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병 속의 새 같은 종류의 물음은 아닐까? 새끼 새를 주둥이가 가느다랗고 배는 불룩한 병 속에 넣어두고 길렀는데 그 새가 어른 새가 되었을 때 몸집이 병 안에 가득 차서 병을 깨뜨리지 않고 새를 꺼내야 하는데 그 방법을 말하라는 그런 문제가 아닐까 하고. 그러나 다성은 처음 이 병 속의 새 문제를 들었을 때도 답을 알 수 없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 답은 몰랐습니다. 빙천스님 일행에게 돌아갈 시간은 점점 다가오는데 답이 떠오르지 않자 다성은 점점 조급해졌습니다. 바로 그때 다행히도 예전에 어떤 명상 사이트에서 이와 비슷한 내용을 본 것이 기억났습니다. 어떤 공부 많이 하신 분이 깨달음의 체험을 자유 게시판에 올리셨고 거기에 한 회원이 그분께 그럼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하면서 문제를 하나 냈는데 바로 개구장이 로봇이 낸 문제와 비슷했습니다. 그때 그분께서는 아마 이렇게 대답하신 것 같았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그곳에 들어간 적이 없으니 거기에서 나와야 하는 일도 없답니다. 다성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도 모른 채 개구장이 로봇에게 그 내용을 대답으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개구장이 로봇이 의외라는 듯이 또 다른 문제를 하나 냈습니다. 이것은 어떤 천신이 낸 문제라고 해요. 들어보세요. 네 개의 바퀴와 아홉 개의 문을 가져 탐욕으로 채워졌고 꽁꽁 묶여 있으며 진흙에서 생겨나왔습니다. 대웅이시여, 여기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나이까? 자, 여기에 대해 형님은 어떻게 대답하실래요? 다성이 머리를 긁적이며 모르겠다고 하자 개구장이 로봇이 웃으며 답을 말해 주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채찍과 가죽끈을 자르고 사악한 욕망과 탐욕을 끊어버리며 갈애를 뿌리채 뽑아버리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노라. 자, 시간 날 때마다 잘 음미해 보세요. 말을 마치고 개구장이 로봇이 돌아가려고 하는데 다성이 평소 궁금했던 것을 급하게 물어보았습니다. 인공지능 로봇도 느낌이 있습니까? 그러자 개구장이 로봇이 말했습니다. 곧 제 주인님이 그 문제를 가지고 빙청스님과 만나려고 하세요.